네, 안녕하세요. 아이리스입니다. 어, 원장님, 저, 저번 시간에 제가 페이퍼 드로잉 연습을 한 걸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이제 고무판에다가 실제적으로 머신 갖고 하는 걸 보여드릴 건데, 어, 그라데이션 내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어, 테크닉 전번에 보여드렸다, 뭐 밀도 가지고 그라데이션 방법도 있고요. 색소를 믹스를 하는데, 어, 솔루션을 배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어, 그거 가지고 또 그라데이션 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오늘은 어, 고무판에다가 머신 갖고 하는데 저번 시간에 했던 것을 오늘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그 다음에 어, 다음 시간에는 어, 이것도 밀도 가지고도 내가 좀 복잡하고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색소만 가지고 하고 싶어 라고 하신 분들은 또 색소 갖고 하는 그라데이션 내는 방법을 다음, 그 다음 시간에 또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고무판에다가 저번 시간에는 페이퍼 드로잉 했던 그 방법대로 어, 제가 그라데이션 내는 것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걸 잘 따라 하시고 머신과 많이 친해져야지만이 다음에 어, 뭐 페더링 기법이나 뭐 헤어스트로크 이런 게 되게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걸 자주 따라 하시고 머신과 많이 친해지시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어, 삼 알짜리 바늘 세 개짜리 가지고 지금 보여드리는데, 실제적으로 저는 시술할 때는 삼 알보다는 어, 칠 플랫 니들 바늘 일곱 개짜리 갖고 시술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어, 플랫 니들을 잘 모르세요. 그래서 제가 삼 알짜리 갖고 보여드리는데, 어, 플랫 니들 갖고 하시면은 밀도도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어, 시술하고 나면은 이제 밀도가 좋다 보니까 어, 고객 만족도가 엄청 뛰어납니다. 어, 그리고 시술 시간도 아주 빠르고요. 그래서 어, 바늘 일곱 개가 동시에 들어가다 보니까, 그래서 어, 저는 이제 flat, flat needle 갖고 많이 쓰는데, 우리 원장님도 가능하시면은 삼 알 갖고 하시는데 플랫 니들 가지고 연습을 많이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어, 효과가 아주 대박이에요. 입술 같은 경우도 특별히 그렇고요. 그 다음에 중화는 분명히 중화는 플랫 갖고 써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에 중화한 것도 제가 보여드리긴 할 건데, 오늘은 삼 알 가지고 하는 방법 보여드릴 거고요. 다음에는 색소, 그 다음에는 플랫 갖고 하는 것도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머신이, 머신 시술이 되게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런데 어떤 머신을 갖고 있느냐, 내가 어떤 색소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남들은 쉽게 하지만은 나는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쉽게 하려면 머신 좋은 거 비싸진 않습니다. 비싸진 않아요. 비싸진 않은데 나한테 맞는, 우리 반영구 시술할 때 맞는 머신, 제가 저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머신을 구매할 때는 어, 심사숙고하게 구매를 하셔야지만 돼요. 사놓고 원장님 나 잘못 샀어 그러면 안 되고요. 그래서 사시기 전에 미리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시고요. 또 저희 머신이나 저희 색소를 갖고 하는데 잘 안 된다 그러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어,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원장님 뭘 놓치고 있는지 그걸 제가 체크해서 어, 뭐 멘토링 해드릴 거니까요. 우리 원장님 참고하시고, 자, 오늘은 머신 어, 기법, 우리 화장 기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직접 어, 고무판에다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 아이리스 머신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무선 머신입니다. 유무선 겸용이에요. 근데 이제 무선으로 쓰는 게 가장 좋고요. 아, 이 버튼을 지그시 꾹 누르면은 파워가 들어오고요. 자, 어, 제가 실제적으로 쓸 때는 니들이 날 향하게 보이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내가 할 때는 이 니들을 잡아서 시술을 하고 이렇게 내려놓고, 이게 방법의 차이가 어, 실제 시술할 때 시간에 되게 많이 좌우하고 좀 페, 되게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머신 눈썹 할 때는 어, 파워는 보통 이 단이나 삼 단, 어, 원장님의 손의 테크닉에 맞춰서 쓰는데, 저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삼 단 정도, 삼 단 정도 놓고 쓰고요. 그 다음에 니들 길이는 보통 일 점 영에서 일 점 오 사이에요. 그래서 테크닉이 좋으면 길기는 뭐 조금 더 길게 빼도 되는데, 일 점, 저는 이제 일 점 오를 놓고 직접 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자, 내려놓으면 꺼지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들면은 하고, 그래서 실제 손님한테 할 때는 내 손을 텐션을 주고 들고 시술을 하고 내려놓고 닦아보고, 자, 이게 반복입니다. 그래서 자동 머신이 좋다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들어보고, 자, 텐션을 놓는 거 아니에요. 텐션을 잡은 상태에서 시술을 하고 내려놓고, 자, 닦아보고 다시 들고 들어가고. 자, 이게 아이라인 할 때는 엄청나게 편해집니다. 그래서 눈썹 할 때 뭐 조금 손 놔도 되지만 아이라인은 텐션 풀면 안구로 색소가 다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차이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자, 색소를 제가 믹스를 했어요. 색소 믹스하고, 제가 뭐 저희 색소 같은 경우는 이제 솔루션을 한 네, 세, 세네 방울, 네다섯 방울 넣어가지고 이렇게 색소를 믹스해 놨습니다. 그래서 오늘 밀도를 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색소를 찍을 때는 잠깐 찍어서 잠깐 머무르면은 색소가 쭉 이렇게 빨리 올라가요. 자, 이만큼 충분히 올라갔죠. 그래서 잠깐 꼭 찍는 게 아니고 살짝 머물러 주고, 자, 이렇게 올라가면 이제 시술할 거예요. 그래서 니들은 짧게 잡고 시술하는데, 어, 원래 구십 도로 해야지만 됩니다. 구십 도 가장 좋은데 원장님이 보여를 제가 살짝 제가 눕힐 거예요. 근데 구십 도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잘 보이라고 눕혀가지고 보여드릴 거예요. 자, 처음에 페이퍼 드로잉 했던 거하고 똑같이 툭툭툭툭, 이 라인, 디자인 라인 따라서 올라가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너무 길게 뺄 필요 없고 짧게 이 정도 느낌이에요. 그러면은 보이는 것 같이 뚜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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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으로 찍히는 겁니다. 그래서 머신이 좋으면은 굳이 수지 안 해도, 자, 몇, 내가 몇 번의 테크닉, 몇 번의 어, 터치를 줬느냐에 따라서 수지보다 더 자연스러운 수지 눈썹이 나와요.
그래서 머신과 수지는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점으로 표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머신만 좋으면은 굳이 수지로 시간 걸려서 막 찍을 필요는 없어요. 근데 자, 머신 눈썹은 테크닉 밀도를 얼만큼 주느냐에 따라서 화장 눈썹 조금 더 진한 눈썹이 나오는 거고요. 자, 내가 몇 번을 갔느냐에 따라서 밀도가 조금 떨어지면은, 어, 수지로 한 것 같은 느낌이 나와요. 그래서 그 느낌만 잘 아시면은 수지 안 하고 머신으로도 충분히 수지의 느낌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툭툭툭툭 치는 거죠. 네. 자, 잘 보이실까요? 제가 가볍게 칠 거예요. 자, 구십 도로 이렇게 잡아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저는 보여드리려고 살짝 눕혀 놓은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자, 내가 여기서 이렇게 빠져나갈 것 같아 그러면은 자, 반대편에 가갖고 이렇게 당기셔도 돼요. 네, 이렇게 당겨가지고 채워도 돼요. 근데 내가 자신 있다 그러면 여기서 딱 들어 올려서 끝나야지만 여기가 밖으로 안 빠져나가게. 자, 이게 제가 방금 했던 자, 첫, 첫, 첫 터치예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다, 어, 이 차지를 바르죠. 그 다음에 이제 반대편 넘어가요. 그 다음에 랩을 씌워놓고 있다가 이제 이쪽 왔을 때 다시, 자, 처음에 제가 페이퍼 드로잉 했을 때하고 똑같죠. 이제 자, 딱 닦으면은 자, 이 정도의 연하게 디자인이 싹 살아있죠. 네, 이 정도만 살려 있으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들어가는 것은 색소를 진하게 많이 넣어준다는 보다는 디자인이 무너지지 않게 안에다가 채워주고 이 차지가 잘 발, 흡수될 수 있게, 어, 한, 또 한 번의 스크래치를 내준다는 개념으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상태는 디자인이 무너지지 않고 충분히 내가 깨끗이 닦았는데도 불구하고 안에가 부-, 어, 색소가 들어간 게 보였다 이러면 성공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왔죠. 다시 한 번 더 들어갈 거예요. 다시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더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은 또 가볍게 칠 거예요. 자, 겹쳐서 들어간다고 그랬죠. 겹치고 겹쳐서 들어갈 거고요. 자, 가끔 이렇게 쳐버린 분도 계셔요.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이걸 따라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디자인을 잡겠다고 여기다 선을 쭉 그어버리시면 안 돼요. 디자인도 이 안에 면하고 똑같은 느낌으로 툭툭툭툭 쳐주는 거예요. 가볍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특별하게 여기다 힘을 준다든지 반복해서 들어가면 안 되고 가볍게 툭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과 이 라인이 똑같이 명도로 색깔이 들어가야지만 돼요. 너무 진하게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저희 머신 같은 경우는 파워나 알피엠이나 이런 것들이 실제 시술자에 아주 잘 맞춰놨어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어, 이런 지금 제가 하는 이 테크닉만 조금 좋으시면은 머신이 다 해줘요. 그래서 색소가 잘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어렵지 않게 시술할 수 있다는 거 아시면 되겠고요. 어, 이렇게 툭툭툭툭 지그재그 아니에요. 그냥 툭툭툭툭 이렇게만 쳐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자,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아까 했던 거하고 이제 두 번 왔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닦아볼게요. 그러면 조금 더 진해졌죠? 이제는 자, 이 정도. 이제는 여기까지만 와볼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 나누는 것은 자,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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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도 돼요. 근데 제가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두 번으로 나눌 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가볍게 굴리듯이, 예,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꼼꼼히 제가 손 여기 있지만 실제로 이렇게 텐션을 줘야지만 돼요. 원장님 잘 보여주라고 제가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살짝 눕혀갖고 보여드리는 거니까 눕혀서 하는 게 아니고 구십 도로 세워야 된다는 거 꼭 아시고요. 자, 오는데 자, 실은 제가 여기까지지만은 여기까지 갔어요. 겹쳐 조금씩 가는데 여기서 끝 이게 아니고 여기서 조금 더 그라데이션 때문에 조금 더 앞으로 이 정도 나가주는 게 가장 좋아요. 부드럽게. 그래서 경계가 무너지는 거죠. 자, 이렇게 이 정도 나가주고, 자, 다시 한번 닦아볼게요. 네. 아까보다는 조금 더, 더 진해졌죠. 다음에는 제가 한 이 정도까지만 갈 거예요. 자, 그래서 머신만 좋다면은 머신 눈썹은, 화장 눈썹이라고 하는 것은 화장 눈썹은 아주 쉬워요. 실은 뭐 교육도 없이도 할 수 있는 게 머신만 좋다면은 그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지금처럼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경계를 무너져야 되니까 여기서 살짝 타고 이 정도 날아가는 거예요. 다시 이 정도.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제가 삼 단 놓고 쓰는데 어, 뭐 이 단, 원장님의 속도에 따라서 이 단이나 사 단까지도 올라가도 됩니다. 근데 저희 머신 같은 경우는 사 단까지 굳이 올라갈 필요 없어요. 원장님 속도가 빨라도 삼 단 정도면 충분합니다. 아, 이 정도까지 제가, 어, 세 개로 삼 등분 구분해서 제가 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들은 뭐 네 개로 구분하셔도 되고 저같이 세 개로만 구분하셔도 충분히 이런 그라데이션이 나온다는 거. 어, 자세히 보시면은, 음, 그래서 세 개로 구분해서 저 같은 경우는 자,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번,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번, 제가 세 개로 구분했는데, 어, 이게 조금, 나는 조금 더 디테일하고 밀도가 더 좋게 이렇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잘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원장님들이 아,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저는 이제 세 개로 구분했어요. 근데 손님이 봤을 때, 어, 나 좀 더 진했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다시 여기까지 한 번만 들어가면은 밑에 베이스 자체가 그라데이션이 깔렸기 때문에 진하게 하는 것은 굳이 밀도를 만들 필요 없어요. 이제부터 여기까지 한 번 더 들어가면 전체적으로 점점 점점 어두워지는 거지 따로 그라데이션을 표현할 필요 없다는 거, 그 참고로 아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밀도에서 그라데이션 되는 걸 보여드렸어요. 그 다음에 다음에는 색소의 배합을 해서 그라데이션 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는 어, 지금 제가 삼 알 썼지만 그 다음에는 플랫 니들 가지고 시술하는 방법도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플랫 니들 잘 활용하시면은 어, 중화할 때 아주 편하실 겁니다. 그래서 다음에 플랫 니들 가지고 쓰는 것까지 같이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아이리스 머신이에요. 아이리스 머신 가지고 어, 화장 눈썹 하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원장님 잘 따라 하시고요. 뭐 이것만 하셔도 어, 지금 보여드린 것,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이게 잘만 따라 하시면 수지에 대신해서 수지처럼 나올 수도 있고요. 그다음에 화장 눈썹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 그냥 참고하시고요. 어, 연습 많이 해보시고, 어, 다음 시간에 어, 조금 더 원장님들이 하시, 하기 좀 쉬운 걸로 좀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